여름에는 눈이 와, 안 와? 현빈아. 여름에는 눈이 안 와. 너무너무 더워서 비만 와. 알았지?
안녕하세요, 공찬빈 파파입니다. 첫 영상부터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구일까지 댓글로 소통을 누가 많이 했는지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. 과연 어떤 분이 일 등을 하셨을까요?
공찬빈파파TV.
자, 이것은 삼십 대 암환자 영상에 대한 반응인데요. 자, 어떤 걸 봐볼까요? 이거 다 한 번씩 다 확인해 봤는데 이 중에서 좀 많을 만한 것만 해볼게요. 자, 이거. 아이고, 이거 아닌가? 자, 이거 맞습니다. 아유, 봤죠? 산골간호사님. 아유, 이렇게나 했어요. 이분이 현재 일 위입니다. 그 다음 어떤 분 했을까요? 그 다음에 많은 분이 다 한 번씩 눌러봤어요. 눌러보기는 영상 길이 때문에 생략을 한 것 뿐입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어떤 분이더라?
어디 있어?
자, 좀 쭉쭉 내려볼까요? 자, 똑손티비님. 어이구, 똑손티비님 많이 하셨네. 똑손티비님이 일 등입니다. 지금 현재는. 음, 이거는 또 다른 영상인데요. 여기서 한번 다 볼게요. 자, 리치세상님. 어우, 남자분 중에서는 일 등이에요. 자, 내려보시고 또 내려보시면은 다 한 번씩 눌러봤다니까요. 아, 비버준님. 아, 좀 많네요. 자, 내려볼까요? 아유, 내려가라니까요. 자,
어디 어디 있어?
어떤 분이 많았었냐면은 또, 자, 이분 헬럽LOVE님 보셨죠? 그리고 또 내려보면은
어디 어디 있어? 어디야?
음, 자, 한나님 볼까요? 자, 런던 한나님. 아이고, 마흔 몇 개. 자, 다음 헬럽러브님 아까 봐, 보지 않았나?
어디서 봤더라?
아무튼 이렇게 있고요. 쭉 다시 내려봅니다. 탄식방님, 아, 의외로 적네요. 아무튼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.
기타 치는 교도관님도 많았었네요.
자, 내려가세요.
이렇게 하나하나씩 다 클릭을 했어요. 근데 아, 써니맨님이 많네요. 아이고. 자, 종달새 많죠? 현재 일 등이죠? 리치세상님도 있고. 그런데 복병이 있어요. 겸겸이님 보세요. 와우, 댓글이 이게. 아, 근데 또 있어요. 이것도 겸겸이님 건가봐요? 어. 또 있는데? 와, 참, 토탈도 많고 저 채널 하나만 해도 많아요. 어벤져스님도 많았는데 정가을님도 많았죠? 아유, 남자분 중에 많은 건가? 써니맨님하고 비교 좀 해봐야겠네요.
막상 막하네요. 자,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구일까지 댓글로 소통 많이 한 순위입니다. 이 여섯 분 정말 축하드립니다.
너무 고마워서 뭐라도 주고 싶은데 다들 알다시피 나 돈 없잖아. 이거라도 받아주라.
남성분들에겐 손예진이 하트를, 여성분들에게는 현빈이 하트를 드립니다. 이천이십 년 마무리는 잘 하셨습니까? 이천이십 년은 끝나지만 이천이십일 년에도 공찬빈 파파티비는 계속됩니다. 여기까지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요. 이천이십일 년에는 좋은 일만 생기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알림 설정.